의사 부처님 약사불. 이 부처님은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게 도와주시는 의사 부처님이에요. 신라시대에 선덕여왕이 병에 걸렸을 때도 스님이 약사불 경전을 읽었더니 씻은 듯이 나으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 부처님을 표현하는 연꽃같이 아름다운 미소, 몸에서 나오는 빛, 광배, 서 계신 연화대와 더불어 약사불의 가장 큰 상징은 둥근 구슬처럼 생긴 약합이에요. 동그란 약그릇을 들고 계셔서 우리가 재빨리 알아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사실 약사부처님은 단순히 몸의 질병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어리석음으로 생기는 고통스럽고 불안한 마음도 함께 고쳐주신답니다. 약사불은 약왕보살일 때 중생들의 아픔과 슬픔을 없애기 위한 열두 가지 큰 서원을 세우셨어요. 모든 사람들이 질병, 가난, 장애, 차별, 사고, 욕망, 재앙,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바른 생각과 바른 말, 바른 행동으로 참된 깨달음을 얻게 하리라는 큰 대원인데요. 이 대원을 세운 공덕으로 보살에서 부처님이 되셨대요. 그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소장 중인 약사불을 함께 감상해 볼까요? 철로 만든 앉아있는 약사불. 이 약사불은 고려시대에 만들어졌어요. 오른손에 아주 동그란 약합을 들고 있어요. 담담한 표정으로 우리를 쳐다보는 것 같죠? 아주 꼿꼿하게 자세가 바르고 옷의 주름도 실제처럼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된 것 같아요. 앉아있는 금동 약사불. 이 약사불은 수종사 석탑 내에서 발견된 금동불 가운데 하나예요. 살짝 벌어져 웃고 있는 입, 장난스러우면서도 인자한 얼굴이에요. 이 약사불은 결가부좌한 다리 위에 두 손을 모아 약합을 들고 있어요. 상체가 앞으로 숙여 보이는 표현 방식은 수종사 석탑에서 발견된 금동불의 특징이래요. 마치 우리의 이야기를 가까이서 들으려는 듯 몸을 숙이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?
금동 약사불 입상. 통일신라 시대의 서 있는 금동 약사불이에요. 왼손에 약합을 들고 있어요. 뾰족하고 날카로운 코와 살짝 올라가는 눈꼬리가 특징인데 마치 깊은 생각에 잠기신 것처럼 보여요. 목에 선명한 세 주름은 부처님 몸의 상징적 특징이에요. 첫째 주름은 미혹한 마음, 둘째 주름은 어리석은 마음에서 생기는 잘못된 말과 행동, 셋째 주름은 잘못된 말과 행동으로 인한 고통, 이 모든 것에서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겠다는 부처님의 위력을 표현해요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금동으로 만든 약사불 입상은 신라시대에 만들어졌어요. 오른손에 약합을 들고 있어요. 여러분처럼 천진한 미소를 입에 머금고 있는 모습이 특징이에요.